무언가 잘못되었다. 잘못된 일로 인해 자신에게 피해가 온다면 가만히 있을 사람은 없다. 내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포함된 특정 집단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신경 쓰려 하지 않는다. 그 잘못이 누군가의 평생을 망칠 수 있어도 자신의 순간만 괜찮다면 상관없다. 상황을 정확하게 보려고 노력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저 방관하게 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현실을 인지하지도 못한 채 살아간다. 가까운 사람이 잘못을 저질러도 내가 모르면 괜찮다. 알게 되더라도 나한테 저지른 것이 아니며 어쩌다 나에게 피해가 미치더라도 직접적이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변명하고 도망치려 한다. 너무나 쉬운 해결책이기 때문이다. 누군가에게 이익이 되느냐는 생각해볼 문제가 아니다. 그게 잘못인지 아닌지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 잘못을 알아채고 전하는 것과 잘못된 것을 안 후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 잘못을 인지하고 고치는 것은 중요하다. 잘못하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하지만 그것이 개인의 문제가 아닌 집단의 문제라면 잘못된 것의 근원에 개인의 영향이 직접적으로는 미치지 못할 수도 있다. 물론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모든 문제를 고칠 수는 없다. 하지만 그것이 잘못됨을 합리화시켜도 된다는 뜻은 아니다. 모두가 잘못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정당화되는 것은 아니며 자신이 바로잡을 수 없는 문제라고 해도 그것이 잘못된 것은 사실이다. 잘못을 한다는 건 완벽하게 옳게 사는 것이 아니다. 잘못의 의미를 아는 것이다. 어떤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그런 잘못에 대한 인식은 많은 선택의 무게와 책임을 알 수 있는 길을 열어준다. 자신이 선택하는 것은 다음의 문제이다. 잘못의 의미를 알아야만 비로소 제대로 된 선택이 가능하다. 잘못이라는 것이 있는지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언젠가는 같은 방식으로 자신도 피해자가 된다. 자신의 순간을 위해 남의 평생에 피해를 주는 잘못됨은 여지없는 악행이다.